주님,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아 낙심될 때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서 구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자들이라고 경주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요 용사들이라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양식을 얻는 것도 아니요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결과로 나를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지금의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믿게 하시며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시간이 쌓여 때가 되면 열매가 맺히듯 저의 수고도 합당한 때에 드러나게 하옵소서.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합당한 보상을 허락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